에너지 효율 등급을 올리는 따뜻한 집. 대한민국 넘버원 스타 열교차단재. 기존 건축에서의 창문은 시공 편의상 단열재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로 인하여 창문틀 주위의 단열재의 부재로 열교차가 발생하여 열 손실로 인한 난방 효율 저하와 결로 발생, 곰팡이 등과 같은 하자가 생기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고 창문 주위의 단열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스타 열교차단재를 개발하였습니다. 스타 열교 차단재는 시공상의 불편함을 해결하고 건축물의 난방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능성 단열재입니다. 스타 열교 차단재를 사용하여 시공된 건축물은 열교 현상 최소화, 생애주기 효과 상승, 실내 공기질 개선, 창 주변 곰팡이 발생 억제, 마감 품질 향상, 건축물 에너지 효율 향상과 같은 특징으로 건축물의 전체적 완성도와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친환경 건축자재입니다. 스타 열교 차단재의 시공 순서입니다. 기존 건축 방식과 같은 외벽 거푸집을 설치합니다. 나무로 된 창문틀을 설치합니다. 창문틀 주위로 스타 열교 차단재를 시공합니다. 철근과 내벽 거푸집을 설치 후 시멘트로 벽체를 완성합니다. 시멘트가 굳은 후 거푸집과 창문틀을 제거합니다. 스타 열교 차단재의 미사용 부분을 제거합니다. 별도의 작업 없이 간편하게 미사용 부분을 제거할 수 있어 시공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창호 시공과 외벽을 마감 후 시공을 완료합니다. 스타 열교 차단재를 사용한 건축물은 우수한 에너지 효율과 함께 건축물의 마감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행복에너지로 열어가는 세상. 그 중심에 스타 열교 차단제가 있습니다.